자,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모이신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어, 조금 전 제가 그 주일학교 설교에서 어, 감사에 대한 설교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식기도를 잠깐 언급했어요. 제가 이 감사와 식기도를 연결시키는 이유는 식기도가 우리의 기도 중에서 감사를 가장 많이 표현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보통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요? 주여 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식기도만큼은 우리의 기도 중에서 가장 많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감사를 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식기도와 감사를 연결시켰습니다. 식기도 안에는요, 참 많은 감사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 음식을 가리지 않고 먹을 수 있는 건강 주심의 감사, 자연재해나 분쟁의 피해가 없음에 감사, 정부 정책이나 경제가 나쁘지 않음에 감사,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좋은 음식을 먹게 해주심에 감사. 우리의 식기도에는 정말 많은 감사 제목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식기도 우리 하루에 몇 번 해요? 세 번이나 하죠. 하루에 세 번 하는 기도는 식기도밖에 없어요. 하루에 세 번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를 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배 끝나면은 애찬을 갖죠. 애찬 시간에 우리 또 감사를 드려요. 교, 좋은 교회와 애찬을 주심에 감사, 성도의 교제를 하게 하심에 감사, 다른 교회에서는 먹기 힘든 목사가 만든 음식을 먹게 하심에 감사, 오늘은 고기 반찬이 나오니 더더욱 감사. 끝없는 감사의 제목이 우리 삶 속에서 곳곳에, 삶 곳곳에 녹아져 있는 것이에요. 참 행복하죠? 감사를 깨닫는다는 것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기합니다. 신앙이, 그러니까 믿음이 우리에게 감사를 깨닫게 하기 때문이에요. 만일 우리에게 신앙이 없었더라면, 그래서 그냥 식사를 앞에 두고도 이 감사할 줄 몰랐다면, 기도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를 찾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기에 삶 속에, 삶 속에서 감사의 제목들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된 감사함으로 우리의 믿음은 성숙해져 가요. 신앙이 감사를 찾아내고 감사가 신앙을 완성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복음서는 이 감사와 믿음에 관련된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이 감사와 믿음을 연관시킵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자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대한 감사는 단순한 예절이 아니라 믿음의 본질이며 믿음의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루터는요, 탁상담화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고난 중에는 하나님을 찾으나 고난이 지나면 대부분 하나님을 잊어버린다. 그러나 참된 믿음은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한다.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은요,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의 복음서에는 나병 환자 열 명이 등장합니다. 율법에 따르면 나병 환자를 포함한 피부병 환자들은요, 격리되어 살아야만 했어요. 이 율법은 과거 광야 생활을 하던 유대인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어, 광야에서 집단으로 이주하면서 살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광야에서 이주하면서 이동하면서 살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것은 질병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 질병의 확산을 막는 것이었어요. 질병, 병이 있지 않게 하는 것, 그리고 확산을 막는, 막는 것, 이것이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전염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것에 손을 대는 것이 금지됐어요. 그리고 부정하다고 여겼습니다. 사람의 시체 만지는 거, 동물 시체 만지는 거, 피를 흘리거나 만지는 거, 의복에 생긴 곰팡이와 여러 피부병도 부정한 것이 되었고 만져서는 안 되는 금지된 것이 되었습니다. 만일 이를 어기게 될 경우에는 격리를 당해야만 했습니다. 보통 한 일주일 정도 격리를 했고요. 아무 이상이 없으면 정결 예식을 하고 공동체 안으로, 이 무리 안으로 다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피부병에 걸렸을 경우에는 병이 나을 때까지 격리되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병이 나은 것을 제사장이 확인하면 정결 예식을 하고 공동체 안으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제사장이 그 피부병의 회복을 검사한 것은 율법이 이런 질병을 부정하다라고 명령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율법이 부정하다라고 명령하고 있으니까 그 검사를 누가 해요? 제사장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는 정결예식 한다 그랬죠. 유대인의 정결예식은 뭡니까? 우리 잘 알죠? 씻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몸을 씻는다라는 것은요, 정결하게 되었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사실 위생을 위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피부병에 나았다라고 판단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부정된 것에서 벗어났다라고 판단되면 이 사람은 제사장에 가서 검사를 받고 그리고 몸을 다 씻고 옷을 불태우고 그리고 공동체 안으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통은요, 유대인 안에서 계속 대대로 내려왔고 예수님 시대에도 유지되고 있었어요. 안타까운 것은요, 율법이 이런 피부병을 부정하다라고 명하고 있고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피부병을 징벌로 내리신 적이 있기 때문에 피부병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굉장히 안 좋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병에 걸린 사람은 격리되는 것은 물론이고 저 사람 저거 죄 지은 사람이야. 그래서 하나님께 벌받은 사람이야 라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복음서에 나오는 나병 환자 열 명도 똑같은 취급을 받고 있었을 거예요. 피부병에 걸린 것도, 그래서 이 병 가운데 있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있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은요, 갈릴리와 사마리아의 경계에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즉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이었기 때문에 율법에 의해 격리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은요, 예수님을 보아긴, 받긴 봤지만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율법이 가까이 다가간 것을 갖다가 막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멀리서 소리 높여서 예수님을 부를 뿐이었습니다. 자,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어, 이건요, 자신들이 격리되어 있는 피부병 환자다라는 것을 알리는 것이었고, 자신들이 이렇게 부정한 자신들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지 말라는 거예요. 피해서 다른 데로 가십시오 라는 말이었습니다. 오늘의 복음서에는 이런 모습이 기록되어 되어 있지 않았지만 아마도 이 나병 환자 열 명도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 헤치는 그런 모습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들의 외침은 달랐습니다. 그들은요, 부정하다 부정하다 라고 외치지 않았어요. 그들 뭐라고 외쳤어요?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쳤습니다.
부정한 자신을 피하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부정한 자신을 도와주세요 라고 외쳤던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께서는 이렇게 외치는 그들을 향해서 이 도움을 구하는 외침을 향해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보시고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드디어 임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었고, 실로 그들은요, 제사장에게 가다가 자기 몸이 깨끗해진 것을 확인했습니다. 도와달라는 외침. 이 부정하다 부정하다라는 외침이 아니라 주님 도와주세요, 이 달라는 외침에 예수님께서는 은혜로 응답하신 것이었어요. 로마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이 긍휼에 대해서 말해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은요, 누구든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응답하십니다. 그가 부정한 나병 환자이든 이방인이든 신앙인이 아니든 상관없이 자신을 부르는 모든 자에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차별이 없으시고 부요하시고 긍휼이 넘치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느 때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힘들고 어려우면요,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부르세요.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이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 어떤 악한 상황에 빠져 있을지라도 여러분들의 외침을 들으시고 응답하실 거예요. 예수께서는요, 부정한 나병 환자의 외침에도 응답하셨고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외치신다면, 주님 하고 여러분들이 주님을 부르신다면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들을 외면치 않고 여러분들의 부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도움을 구한 나병 환자, 이 열 명의 나병, 나병 환자는요, 모두 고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정한 사람들을 정하게 한 것이에요. 아무리 부정한 사람도, 어떤 죄 가운데 있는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로 모두 정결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곧 안타까운 일이 벌어져요. 나병 환자 열 명 모두가 정결하게 되었지만 감사를 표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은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것도 당시에 이방인으로 멸시받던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를 굉장히 안타깝게 여기십니다. 모두가 은혜를 받았지만 대부분이 자신이 받은 은혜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저 그들에게 있어서는 이 은혜라는 거, 하나님의 은혜라는 건요, 내 병 고치는 도구, 내 급한 불 꺼주는 도구였을 뿐이었, 뿐이었던 것이에요. 자신들의 병이 낫자 그들은 곧 자신들이 받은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감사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않습니다. 스스로가 하나님의 은혜를 그냥 싸구려로 만든 거예요. 우리 인생 속에서도요, 이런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위급할 때는 하나님 찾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지만 위급함이 해결이 된다면, 되면 받은 은혜도 잊어버리고 하나님도 잊어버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에게는 너무 가볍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들에게는 은혜가 임하더라도 구원은 임하지 않습니다. 은혜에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이 은혜의 능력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은혜를 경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는요, 누구에게나 주어집니다. 부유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도움을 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지만 구원은 그렇지 않아요. 구원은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에게만 선포됩니다. 믿음 없는 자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는 주어지지만 감사하는 믿음만이 구원을 누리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루터는요, 우리의 신앙은 감사 안에서 시작하고 감사로 완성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복음서는요, 단순한 치유의 이야기도 감사의 중요성을 말하는 교훈도 아니에요. 뭐, 뭐 유대인들보다 사마리아 사람이 낫다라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감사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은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는요, 단순한 태도가 아니라 그냥 예절 지키는 게 아니라 믿음의 본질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 우리들에게 수많은 은혜를 주셨어요. 감사할 거리를 주셨어요.
그러니 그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말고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래요. 그리고 그 감사가 여러분들의 믿음을 완성시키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보편적인 모든 사람에게 내려지는 은혜가 여러분을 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들의 믿음이 우리를 구하게 될 것입니다. 자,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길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